뒤집이 아니라 이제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러는 거지만.
그렇죠.
예. 잠깐만 상길아.
네. 왜요?
어, 이거 일단 바르고 대낙
네.
이 새끼 은근슬쩍 묻어버리네.
받아가지고 쿠폰 딱 쓰고.
닉네임 시투조이 어떠냐?
아, 별로예요, 별로입니다. 예, 잠깐만 일단 천이백억인데 어, 잠깐만 지성이 형님. 아, 이거를 다시 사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이거를 사람들은 사자고 하는데 강화는 진짜 아니고,
오스카. 그렇죠.
그러면 방법이 베테랑단이 최고예요.
진짜 좋아요.
음, 잠깐만, 방법이 누구
그거 어떻게 했어? 돈 모을 방법 있잖아. 에투 팔면 되는 거 아니야?
그만해. 아, 에토 얘기는 슈발 언제까지.
아니 빨리 빨리 팔아야 되니까 계속.
왜 바로 에토로 임마. 에토 이천억까지 기다린다니까.
아니 그걸 갖고 있어서 뭐 할 거야 대체 에투를.
존버는 승리한다고 임마.
솔직히 이거 왜 갖고 있는 거죠? 아시는 분? 에토? 뭐야 에우제비 왜? 어. 저 그래프 봐봐.
어? 상한가 천팔백삼십억까지 내려가긴 했네.
아니 빨리 팔아야 돼 진짜. 형 더 떨어진다니까.
삼 카가 이천백억. 삼 카 이천백억에 팔리면 가격 한 번 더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이 카도 가격 올라가겠네. 됐다. 됐어. 이거 요거 요거 거래되면 아마 다음 이 카는 한 이천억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어.
또, 또 그 얘기야?
됐어. 존버하자, 존버하자. 아. 곽준혁이 이 돈 주고 안 산다 그랬다고. 준혁이는 그러면 뭐 무슨 팀인데?
어, 이 돈, 이 돈으로 삼카 샀어요.
이 돈으로?
네.
천칠백팔십오 삼 카 샀다고?
한, 한 천팔백 원인가 하여튼 그 돈으로 삼카 사, 삼카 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어.
어, 첼시야? 어. 일 카, 이 카. 일 카랑 이 카, 이 카가 더 싸게 거래됐네, 일 카보다. 삼 카가 이 가격이네, 일팔팔.
일팔팔. 결국 일카 샀어.
아, 마케렐레. 얘 뭐야?
와, 와, 하한가 세 장 뭐야?
어, 예, 오이도 뿌꾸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거 뭔 일이냐, 이거는 갑자기 매물이?
세 장 뭐야? 어, 마케렐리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이건 아니지.
아, 가격이 하한가가 이렇게 세 장씩 있는 거 보면 조금 무섭긴 하다.
맞아. 저것도 많더라. 어, 부스케츠도 있더라.
어. 얘도 하한가 많아?
두 장? 세 장? 세 장이네.
<laughs>
세 장.
왜 갑자기 이게 나온 거야, 카드에 설마?
그렇겠죠. 아무래도 카드 뜬 거겠죠.
뭐, 뭐해서 이렇게 나오길래 이게 이렇게 세 장이나 있어?
이거 대단한 것 같아 진짜.
와, 아니 부스케츠가 근데 난 솔직히 이거 가격만 떨어지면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은데.
근데 가격이 떨어지려면은 결국 판매가 돼야 되는데.
근데 성능은 솔직히 얘기해서 이 가격 아니지.
맞죠? 성능으로.
음, 솔직히 사천삼백억 주고 이거 성능으로 사는 거는 진짜 에바고 그냥 감성으로 쓰는 거긴 한데, 야, 도대체 왜 이렇게 이런 금카들이 이적시장에 이렇게 많은 건지 모르겠네요.
네. 맞죠?
예.
와.
급여가 진짜 에바 이십이. 에. 와, 갑자기 업시즌 금카들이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모기가 아직도 있어?
아이따마 오이도 뿌꾸팬님 뿌꾸 개 감사합니다. 몸이 비슷해서 정이 간다.
아, 저랑요? 아, 우리 오이도 부쿠팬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오스카도 있네? 어? 베테랑이 아닌 업이네?
근데 이건 약발 삼이야.
아.
미패 없고.
야, 이게 인기가 많잖아, 그지?
그렇지.
예.
약발 삼이야.
네, 아, 이거, 이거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이후에 연락 없어서 제가 아직 못 샀어요.
와, 이것까지 샀으면 진짜. <laughs>
<laughs> 왜? 아니, 상일아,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말자. 그냥 맨유에 legend of legend, 진짜 그냥 동안의 암살자로 생각하고 사는 거지, 상일아. 이걸 뭐 감독으로 생각하고 사는 게 아니잖아, 우리가.
아쉽다. 그냥 나 아쉽다는 거야. 이걸 샀어야 논란거리가 더 있는데.
상일아, 좀 그만해. 아니, 상일인 여러분들, 어, 조금 장난을 이렇게 쳐요.
아,
예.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여러분들 동안의 암살자를 생각하고,
진짜 선 넘네 집어치워라.
아,
아니, 맨유를 암살하는 게 아니라, 어, 동안의 암살자.
아, 아, 개웃기네 진짜.
어, 메시를 하자고. 아예, 메시는 제가 어차피 바르셀로나도 아니고, 어.
리오넬 메시. 메시 근거 없지 않아? 이거 나오면 레전드긴 하겠다. 십구 또띠.
아, 근데 솔샤르 칸토나 은카 사자고?
알박 돼있네 이미 상한가.
칸토나 은카면 좀 인기가 그래도 약간 사람들이 인정해줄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공격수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근데 칸토나 근데 은카 쓰니까 좋긴 하더라.
칸토나 은카 오버롤 상당히 높네.
이거 거기서 사왔잖아, 중거리 형님 거에서. 개 좋아 저거 진짜.
비디치. 아, 미치겠네 이거. 비디치 이거 이거요? 아, 안 사죠 이거는. 예. 고민을 한번 해보긴 해야겠다. 예. 벨기에는 누구 줬나요? 벨기에 닉네임은 그 호날두 원래 쓰던 토리 형님 드렸습니다.
소리 형님이 자, 이, 타이밍 좋으셔.
예, 드렸고 토리 형님이랑 내가 이제 약속한 형님 이거 계속 쓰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좀 상황에 따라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상황에 따라서.
어, 조금 안 되면 안 된다고. 어, 어느 순간에는 어휴, 이 새끼 주먹질까지 이거 진짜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 이거. 아, 나 진짜 씨.
아,
어, 아니 월클비 형님 근데 이런 거는 안 올려주셔도 됩니다. 예. 저런 건 안 올리셔도 저희가.
스콜스는 약발 때문에 쓸 수가 없어.
헐, 트레이드 대박이다. 십삼억. 오, 야, 이거 트레이드가 근데 이렇게까지 안 나오고, 나 진짜 많이 해봤는데 안 나오던데 이거.
맞죠? 진짜 안 나오긴 해.
열 번 이상. 예. 어, 이거 내가 쓴 거 맞아. 아니, 저기 대승이 거 영상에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래서 감사하다고 했죠. 음.
삼촌목장에서 이벤트 당첨고기 잘 먹었어요. 아, 도착했구나 이거.
아, 부럽다.
야, 맛있게 먹었네. 이거 아주 맛, 맛있는데 이거. 어, 여러분들 이번에 또 이제 저희 그 월드컵 때, 예, 푸드컵 할 때 또 상품으로 나가니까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요.
리얼로다가. 맞죠?
우리 여러분들. 누구 형한테 한 대 맞았나요? 아, 이게 왜 얼굴 표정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캡처도 저렇게 했네.
위드 코로나 내달 일 일부터 시행한다고 오피셜 떴습니다.
맞아, 위드 코로나.
하, 마스크 쓰고 어, 음,
마스크 써야지. 나는 이제 마스크 안 쓰라도 마스크 쓸 것 같아.
일 일부터 어, 곤방이긴 하네.
근데 마스크는 그냥, 그냥 그게 좋더라. 감기 안 걸려서 좋더라.
감, 어, 마, 아, 맞아. 근데 나, 나도 그건 맞아. 진짜 내가 원래 비염 있거든?
맞아, 맞아, 진짜.
비염 있는데 마스크 쓰니까는 확실히 그런 내가 이번 환절기에는 비염이 없이 지나갔어.
어, 그러니까 막 이렇게 그게 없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진짜. 그게 좋은 것 같아.
어, 근데 마스크가 진짜 건강에는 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그런 뭔가 감기라든가 뭐 이런 거, 그죠?
어, 맞아, 진짜.
어.
나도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감기 걸려, 감기 안 걸렸어. 안, 어, 안 걸리시게 나왔어. 진짜 유일한 순기능이야, 진짜.
예, 그러니까 순, 순기능이야 진짜 그거는.
맞아.
아무튼간에 일단은 업시즌 부스케츠가 팔릴지는 모르겠어요. 예, 거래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필요한 분들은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아까부터 그 어떤 주인분이 한 분이 오신 것 같더라고.
에,
그 사줄 수 있냐고 저한테. 근데 제가 사실 오늘 생각했거든요. 아씨, 호날두 이 새끼 때문에 진짜 맨유 때려치우고 어 바르셀로나 갈까, 어, 아니면 좀 파리나 갈까 이런 생각 하긴 했는데, 아이.
맞아. 까비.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 한번 맨유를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완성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번 하긴 했어요.
맞아.
예. <laughs> 완벽하게 한번 완성해보는 게 제 꿈입니다. 예.
급여는 무조건 오르죠. 로페 할 때. 로페 할 때 급여가 오르죠.
마음에도 없는 소리 아니고 진짜입니다. 어? 뭐야? 거의 다 왔네? 오구육이네? 이 형님?
어?
오구육. 잠깐만, 오구육에다가 내가 지금 들고 있는 비피가 오, 일억, 아, 잠깐만, 천이백억. 천이백억에?
멀었네.
어? 오늘 현질까지 하면은 잠깐만, 선수 하나 제대로만 사도 이거 되겠는데?
아직 멀은 것 같은데?
아, 저분은 비피 얼마 다 쓰신 것 같아. 내가 볼 땐 돈 다 쓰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솔샤르 사버리면 되는데 이거 그냥 필요하냐? 살까 그냥 솔샤르?
아니, 이분이 연락이 없어, 근데.
아이씨. 아, 이거 사면 끝나는데 이거 사면 여러분들.
혼자 섀도우복싱이래.
아니 섀도우 복싱이 아니라 여러분들.
어? 라보나 형님이 셰바, 셰바 알박한 거면 레전드긴 하지.
아니야, 그 형님 아니야.
그 형님 아니야?
어, 셰브첸코 내가 다른 사람이야. 나 왠지 이거 셰브첸코 내가 건 사람 알, 알 것 같아.
어휴.
또 바꾸셨네? 어, 이분이 이거 국가거다. 이, 이분 내가 누군지 알 것 같아. 이분
야.
그 형님 아니야?
일조 천억, 씨.
심바 크포요?
아, 크퍼, 크퍼 형님.
어, 이 형이 왠지 심바 크포 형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왜냐하면
구단 자꾸 나, 낮아지죠.
어, 이 형님이 지금 구단 가치가 많이 낮아져서 원래 되게 높았거든. 근데 그 돈 팔고서 아마 비피로 하신 거 아닌가.
어. 왜냐면 뭐 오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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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조 천억이네.
예. 왠지 어, 내 이 직감이라는 게 육감이거든. 육감 여러분들. 육감이 내가 틀릴 리가 없거든 사실.
아, 푸요 엘에이치 멋있다.
하하. 어, 여기에 지금 딱 이 형님이 원래 부스케츠 들어오면 되긴 하는데 부스케츠 안 사신 것 같아. 가격 세, 세 장 하한가니까.
그치.
아, 육덕이 아니고 진짜 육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형님 분명히 그런 것 같아. 어.
메시요? 이십삼 메시 갖고 계시네.
메시? 여기 있네. 이십 점 메시. 어, 이거 약발이 삼인데?
저 근데 약발 삼이에요. 근데 이제 페마 있지.
페마가 있는 약발 삼. 아, 그래도 약발 사가 낫지 않나?
그렇지. 맥날도 나와야지 사는데 아직 이거 주신 사람이 없어.
마라도나, 리켈메, 과르디올라. 오, 이것도 좋은데. 과르디올라랑 근데 부스케츠랑 거의 약발 삼이어가지고.
그렇지.
어. <laughs>
칸토아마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오베르마르스 업시즌 금카.
오버마스.
로랑블랑, 네투. 아, 바르셀로나도 진짜 제대로 맞추면 정말 멋있게 나올 수 있긴 한데.
그렇지. 멋은, 멋은 진짜 못 떨어져.
어, 내가 볼 때 진짜 바르셀로나도 진짜 제대로 이쁘장하게 하나 맞추면 진짜 기가 막히긴 하거든.
난리나지.
아무튼 그렇게 에, 다들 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일단 마지막 버닝 하나 더 있네요 여러분들.
접속.
이번 주에 어, 마지막 버닝 토요일날 주는 거. 어. <laughs> 그래 그래 민우 어서와라. 인생 역전입니다. 이거 뭐지? 이십일 상반기 아이콘 포함. 이게 잠깐만 구십팔에서 일에서 오가?
어, 이거 그거잖아. 트로피 아니야? 어? 트로피인가? 버닝, 아, 버닝이
아이콘을 주는 이게 있었었나?
트로피. 트로피 아니야? 사전? 사전이야 뭐야?
잠깐만, 베컴이 지금 얼마야? 이거 언제 적 거냐 이거? 베컴 가격이 지금 저 가격이 아닌데?
백억 이천억 아니야?
이제 아, 얘 엄청 옛날 건가 보다.
아, 뭐야.
그지? 어, 가격이
이렇게 어려운다고?
어, 어, 가격이 옛날 거야.
오.
어, 이거 금카 없지? 반더베.
이거는 칠 카, 칠 카만 하한가에 있어요.
아씨. 아. 고구려 형이, 고구려 형님 요새 피파 안 하지 않나?
맞아. 아, 제목에 써있어 예전 거라고?
음, 예전 거구나. 오 차 보상 마지막.
어, 위에 거 뭐야?
아이따마 사백사십사억 사천사백사십사만 사천사백사십사 일님 별풍선 백사 개 짱짱 짜장짱.
오.
오.
뿌꾸님 잠시 쪽지 확인 좀요. 성인 한국팀 맞춰봤는데 평가 부탁드려요. 믹슈님이랑.
아, 형님, 제가 저 팀 평가는 따로 안 하고 있습니다, 형님.
네, 팀병은 따로 안 합니다.
예, 형님 해드리면 저희가 다 해야 돼가지고.
네, 저희 팀병은 따로 없어요.
저희 그리고 지금 사만 사천 개가 터진 줄 알았어요. 예, 아유, 또 백사 개, 사사사, 사사사, 아, 땡땡땡땡.
<laughs> 팽강 감사합니다. 사사사. 사사사, 짜자자짜.
와, 나 지금 사만 사천 개 터진 줄 알고 진짜 놀랬잖아.
고맙습니다. 그러게요.
어. 일단은 시월 십육일 요거 끝났고, 이제, 어, 요거, 요거 삼십 일 거.
마지막.
요거 이번에 여러분, finally 이 이벤트.
파이널. 그치.
이거는 다들 꼭 참여하십시오, 진짜. 만약에 진짜 운 좋으시면 할로윈 진짜 flex 하면 진짜 저거 삽니다.
헬로윈.
예.
아, 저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다 망, 아, 삼 차까지 다 망했는데, 이번 성공하기.
아, 정말 대박이긴 하다, 그죠?
그렇죠.
예. 음, 아, 이거는 뭐 무조건 하나 참여해야지. 그냥 접속만 해도 주는 건데.
아니야, 접속만 하면 되는 건데, 어, 접속만 하면 되는 거니까.
뿌꾸야, 방종 버튼 빨리 누를 뻔했냐? 왜요? 그 사만 사천 개 때문에? 아니, 그건 아닌데 조금, 예, 약간 놀래긴 했죠, 형님.
<laughs>
갑자기 사만 사천 개가 터진다고 생각해봐.
진짜 오늘 야식을 못 먹게 되는 순간 생각했지.
아, 조금 놀래.